모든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되 그 공양을 올리는 부분이 부처님은 깨달은 부처님에게 공양을 올리는 것도 주, 중요하지만 깨달으려고 하는 목표를 정하고 있는 부처님에게도 우리가 보시를 할 필요가 있어요. 이렇게 생각하면 옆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어떻게 보입니까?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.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되겠다. 함부로 손가락질해서는 안 되겠다. 함부로 폄훼해서도 안 되겠다. 집에 계시는 그 부처님에게도 말이 안 통해도 속상해 하지 말고 설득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누구를 탓해야 돼요? 말이 안 통하는 그, 그 상대를 탓해야 될 게 아니고 설명을 못하는 <laughs> 아시네. 나한테 문제가 있다. 내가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되겠다. 내가 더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다. 이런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모든 부분의 원인이 나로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 인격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.